법조인이 되려면 반드시 로스쿨에 진학해야 합니다. 법조인의 첫 관문, 로스쿨 입학 조건을 알아봅시다. 로스쿨에 입학하기 위해서는 사 년제 학부를 졸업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LEET 점수, 공인영어 성적, 학부 성적, 자기소개서를 합산해서 일 차 합격을 결정하고 일 차 합격자에 한하여 면접을 시행해 종합점수로 최종 합격을 결정합니다. 첫째, 리트는 언어이해, 추리논증, 논술 세 과목을 응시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지원자는 일만 구천여 명이고 최종 합격자는 이천 명입니다. 언어이해와 추리논증은 오지선다형 객관식이고 논술은 두 문제 서술형입니다. 둘째, 공인영어 성적은 토익, 텝스, 토플 성적을 제출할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토익 성적을 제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시를 기준으로 할 때 이십오 개 로스쿨 중에 열여섯 개의 로스쿨이 공인영어 성적을 피에프 방식, 즉 로스쿨에서 정한 점수를 넘으면 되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셋째, 학부 성적은 로스쿨마다 반영 비중이 다르고 각 로스쿨에서 정한 환산식에 따라 반영합니다. 동일한 학점이라 하더라도 어느 로스쿨에 지원하는가에 따라 유불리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LEET 성적이 높고 학점이 낮은 학생이 있다고 했을 때 A 로스쿨에 지원하면 불리하지만 B 로스쿨에 지원하면 유리할 수 있습니다. 학점 환산식은 각 로스쿨 모집 요강에 구체적으로 제시되며 매년 달라지는 경우가 많아 반드시 지원 연도의 모집 요강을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기소개서와 면접은 칠월에 응시하는 리트 이후에 진행되기 때문에 별도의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서와 면접에 대한 영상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